네, 오늘은 샤오미 가습기 분해해 볼 겁니다. 샤오미 가습기 2세대라고 불리는 모델이죠. 아직 이 제품을 쓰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출시한 지 5년이 넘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생각보다 괜찮아요. 저는 출시하자마자 구매해서 지금껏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자연기화식 가습기를 좋아합니다. 초음파식보다 상대적으로 위생관리가 좀 덜 예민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은 구조가 되게 단순해서 이게 고장이 안 나요. 고장 안 나니까 계속 써야죠 뭐. 그런데 이게 또 너무 단순하게 생겼다 보니까 단점도 있는데요. 공기 흡입구 쪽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구멍만 뚫려 있고 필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요 팬이 금방 더러워집니다. 근데 또 구조가 단순하니까 쉽게 뜯어서 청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뜯는 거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필요한 공구는 딱 세 종류입니다. 상판 뜯을 때 쓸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헤라 같은 게 있어야 되고요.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2mm짜리 육각이 필요합니다. 일자 드라이버랑 플라스틱 헤라의 차이는 예전에 커피 머신 뜯을 때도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일자 드라이버는 쉬운 대신에 제품의 상처도 쉽게 낼 수 있고요. 플라스틱 재질의 이런 리무버는 조금 서툴러도 제품의 상처가 쉽게 나지 않습니다. 대신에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요. 네, 그러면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 상판을 뜯어야 되는데 사실상 이 부분이 오늘의 제일 어려운 부분이고 이것만 뜯어내면 나머지는 너무 쉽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거는 또 한 번만 뜯으면 다음번부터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사방에 걸쇠들이 있는데요. 이 걸쇠를 직접 공략하는 건 아니고 아무데나 공구를 찔러서 그냥 위로 제끼면 알아서 풀리거든요. 걸쇠가 없는 부분이 아무래도 좀 잘 벌어집니다. 이런 부분들이죠. 이게 부러지거나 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틈을 벌려서 그냥 우겨넣고 제끼시면 됩니다. 일자 드라이버 쓰시는 분들은 제품이 긁히지 않게 좀 조심해서 찌르시면 되겠고요. 가운데 이 부분이죠. 걸쇠 없는 부분. 이런 부분 공략하면 좀 수월합니다. 그 다음에 십자 드라이버로 나사 4개 풀어주시면 되고요. 케이스를 잡고 위쪽으로 벗겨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팬을 분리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쪽을 보시면 공구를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팬을 이렇게 잘 돌리다 보면 여기 나사가 보이죠? 요거를 2mm 육각으로 풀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다 풀어내는 게 아니고 그냥 살짝만 풀어 놓으면 됩니다. 이게 모터 축을 붙잡고 있는 용도니까 이렇게 팬이 움직일 정도만 풀어 놓으시면 되겠죠. 다음에는 반대편 축을 붙잡고 있는 부분을 분리할 겁니다. 여기 걸쇠가 세 방향으로 걸려 있고요. 아무데나 그냥 먼저 찌르셔서 제끼면 쉽게 빠집니다. 이렇게 걸쇠가 걸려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모터를 빼면 되는데요. 여기 나사 보이는 거 3개 풀어주시고 빼내면 됩니다. 그 케이블을 분리하지는 않을 거니까 이게 또 단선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한쪽에 잘 걸쳐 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팬을 빼낼 수 있게 되죠. 오른쪽에 전선 걸리는 부분 살짝 제껴두고 빼내면 됩니다. 이 정도만 분해하면 이제 세척이 필요한 부분은 다 할 수 있겠죠. 요거를 굳이 전부 다 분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이제 조립을 해볼 겁니다. 먼저 팬을 제자리에 넣어서 좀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한쪽씩 축을 끼워 줄 겁니다. 저는 오른쪽부터 해볼게요. 여기 이제 부싱 타입의 베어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구리스를 살짝 칠해줬습니다. 이거 없으면 안 바르셔도 됩니다. 이제 요거를 끼워 줄 건데 이게 방향이 있어요. 잘 보시면 걸쇠 3개 중에 하나는 두께가 다릅니다. 가리키는 방향으로 오게끔 방향을 잡으셔서 밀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들어갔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잘 들어갔죠? 이제 반대쪽 모터 쪽을 끼워주면 되겠죠? 얘도 방향이 있기는 있는데 우리가 케이블을 안 뺐으니까 그냥 잡히는 대로 자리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나사 3개 조여주시면 되는데요. 이 나사 모양이 다르죠. 접시머리 모양의 나사가 모터를 고정하는 나사입니다. 이거는 3개고 케이스 쪽에서 뺀 나사는 4개니까 이게 뭐 헷갈릴 일은 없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팬의 센터를 잘 잡아주시고 육각 나사를 조여서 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세게 조이실 필요는 없고 그냥 적당히 축을 잘 잡고 있을 정도만 조이시면 됩니다. 네, 이 정도면 잘 된 겁니다. 이제 케이스를 닫고 뚜껑을 덮으시면 되는데, 말씀드렸듯이 흡입구 쪽에 뭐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저는 뜯은 김에 먼지망 같은 거 하나 붙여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다 쓴 공기청정기 필터예요. 이런 필터의 가장 바깥면에는 보통 큰 먼지를 걸러주는 뭐 프리필터라고 할까요? 먼지망 같은 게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은 플라스틱 재질이니까 닦아서 또 쓸 수 있거든요. 저는 부직포 같은 걸로 한번 문질러서 먼지를 좀 미리 털어줬고요. 뜯어서 물로 한번 더 닦아주셔도 좋습니다. 대충 사이즈 맞게 오려서 전기 테이프로 좀 붙여줬습니다. 저쪽 구석에 센서 구멍만 안 막으면 되겠죠? 이 정도만 해줘도 뭐 어지간한 큰 먼지는 잘 막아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요 상판 쪽에 뚜껑을 보면 이게 뭐 구조적으로 뭔가 대단한 지탱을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고정하는 걸쇠들을 다 잘라버릴 겁니다. 이거를 잘라 놓으면 다음번부터는 또 쉽게 분해가 가능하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조립을 하겠습니다. 케이스를 씌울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여기 뒤쪽 전선이 있는 쪽에 맞물리는 곳이 있어요. 어긋나게 들어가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쓰셔서 위에서 아래쪽으로 결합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사 4개 마지막으로 조여주시고 상판을 덮으면 조립이 끝납니다.
그리고 이제 물통 쪽을 잠깐 보여드리면 여기 수위 센서가 있거든요. 아래쪽 물구멍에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거 꼽아서 위쪽으로 힘을 주면 빠집니다. 여기도 한 번씩 닦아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디스크를 분해해서 닦으실 때 여기에 잘 보면 마킹이 하나씩 있어요. 여기 마킹이 전부 같은 방향을 보게끔 끼워주는 게 좋습니다. 요거를 무시하고 몇 개만 좀 해보면 이렇게 삐뚤삐뚤 모양이 좀 이상하죠? 이거를 안 맞춘다고 큰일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이쁘게 맞춰주면 좋잖아요. 요 마킹을 잘 맞춰서 끼워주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